오, 날씨. 네. 진짜. 어떡해. 자고 있어요. 자고 있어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알파 몽골. 지우개 종류 진짜 많다. 나 이거. 어, 핑크색. 색연필 요즘 이렇게 나온다. 계산했지.
그릭 요거트 만드는 그릭 요거트 메이커를 샀어요. 와, 너무 예쁘잖아. 너무 귀엽고. 뚜껑, 그리고 누름판, 스프링, 이건 이제 필터, 그리고 밑에 받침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꾹 눌러줍니다.
부을게요. 붓습니다. 나 다 붓는다. 어머 어머 어머. 갑자기 이게 벗겨졌어. 오. 나중에 만나. 여덟 시간이 지나서 이제 유청 분리는 끝을 내고 스프링을 꽂아서 눌러보겠습니다. 오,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어떡해? 이거는 어떡해? 비워야 되나? 비우고 올게요. 비우고 와서 다시 닫을게요. 아니, 이 뚜껑이 너무 세. 아니, 어이? 우와. 어, 뭐 약간 한 번 먹으면 없어지는 <laughs> 양인데? 새하얗고 예쁘다.
일단 이 초록색.
저기 있다, 고양이. 아직 나를 발견 못한 것 같아. 아직도 나를 못 보고 있네. 아이스만 없어. 없어. 있다.
어, 어, 뭐, 뭐.
아빠도 먹을 거야. 두 개.
그거 그냥 주스 아니야?
어, 잘못 찍었네. <laughs> 미안.
네 개 사. 네 개 사면 돼.
맛있어. 오.
달팽이.
왜 아무도 휴지 안 챙겨줘?
아니, 아니 띵하고 안 만날 거 아니잖아.
다시 이거.
뭐야 이거?
사십팔 호. 왜 웃지? 아, 눈물 나잖아요.
아니 호수는 어디 적혀 있는데?
바닥에 육구.
어, 어.
어디 있어? 어디 적혀 있어?
사십팔 호.
밑에 오십이라고 적혀
어디?
오십.
있어.
아, 어 뭔데 이거?
뭐야?
우리의 우정링이에요. 아 근데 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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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지.
아, 검지.
다행이다.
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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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지.
검지에 맞아요? 맞아요? 다 맞아요? 아, 맞으면 떼도 돼요. 맞으면 떼도 돼요.
어떻게 할까요?
우린 어디에서나 이어져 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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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결, 연결.
미미 손가락 빨개졌네.
아니 이거 너무 연결.
집에서 있어.
냄새 안 나.
향이 진짜 강해서.
아, 집에서 먹으라고? 아니 먹으면 안 된다고.
집에서 먹으면 안 된다.
밖에서 먹어라.
아 이거 레보 스티커도 생겼어요?
원래 있었다.
음. 말하고 삼 초 만에 후회하기. <laughs> 말하면서도.
맛있겠다.
아, 웃겨서 실패, 웃겨서 실패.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한혜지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
손 빌게요.
네.
혜지 하고 싶은 거 다 해.
와.
선 잘 가요. 언제 봐요? 아, 칠월에.
아, 이거는 손으로 때렸어. 나는 나는 괜찮은데 너고 둘이는 빼야 돼. 나 웃어. 나 웃어.
그, 그 손가락 또 뼈밖에 없어가지고 아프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오, 좋아요.
갑니다.
나 신경질을 내.
자. 저희 옆방에도 손님 있어가지고 목소리 좀 네.
아, 네.
침묵의 할리갈리 해야겠다.
아, 전 침묵이 앞으로 서서.
침묵이 아니 이제 소리 지르는 사람이 한 사람씩 주기. 아니 근데 아픈데 어떡해.
반지가 반지가 막 깨졌다.
이렇게 입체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니까, 못 찾겠다.
야, 이게 세척이 아니라 다시 펴주냐고 물어봐.
이거 빠지긴 해요 지금? 빠져요. 아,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아, 봅시다, 봅시다.
빠지는데.
아, 좀 휘었다, 근데 진짜. 휘었어요.
오! 타원형 반지가 됐다. 이거 네가
이거 봐봐요. 반지가 휘었어.
사진 좀 찍어주면 안 돼?
아니, 근데 사진이 잘 안 보인다.
그러니까.
정, 정면에 찍어야 돼요. 누가 봐 찌그러진 것처럼 나와요.
아 진짜.
이거 어떡해. 그럼 이렇게 하면 펴져요, 다시? 근데 어떻게 안 되는데?
아니 이거 바뀌긴 해서 이월 구일은 안 되거든.
아니, 이 층이에요.
어, 그러게.
응?
네. 원래 같은 집이었는데. 아, 아니 팔 일 구 일.
이에요.
아까 다 같이 먹었을 때.
어.
잔을 다 on the rock 잔으로 드릴까요? 아니면 작은 샷잔이랑 같이 드릴까요? 어, on the rock 잔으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화, 그, 어, 네, on the rock 잔을 주시면.
전부 다 그렇게 드릴까요?
네.
해줘.
음. 저기 스위스에서 퍼온 물이거든요.
스위스에서 버물.
네, 디카페인 공정법을 통해서 카페인이 없는 게 특징이고요.
아무 말 하지 마시고요.
작은 얼음 드세요. 음.
여유 소주.
아,
음.
아닌데 여유
여.
여유 소주 맞아요.
맞아요.
네, 여유.
아, 맞네. 어, 되게 귀엽다.
현대인 지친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유를 즐겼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만든 술이고요.
진로토닉. 진로토닉에 봄이 왔네.
드시면 정말 기분 좋은 여유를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tasting 시작할게요.
빙자부 출신이네.
그렇게 힘으로 뜯는 거 맞나요? <laughs>
어, 시럽 따던 실력으로.
어때요?
대박인데요?
부산역 가야 돼.
짠. 그리고 저도
머리가 아프신데.
머리가 지끈지끈.
<laughs> 남포동 꽃집.
한 번도 봤. 아, 지금 집중, 집중해서.
<laughs> 물이 쏠린다. <laughs> 우리는 땡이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엄청 잘생긴 남자애가 <laughs> 자꾸 그래가지고.
잘생겼다.
잘생겼다.
긴장되는 순간. 아니, 이걸 봐야 된다고. <laughs>